을사오적 이근택, 성종의 제십일 왕자 경명군의 후손이며 천팔백육십오 년 팔월 십일일 충청도 충주에서 출생했다. 본관은 전주이다. 일제강점기에 남작 작위를 받은 이근호의 동생이자 이근상의 형이다. 조선 말기에 병조참판 좌부승지 등을 역임하였고 대한제국기에 한성판윤 육군부 장부 대신 등을 지내며 을사오적으로 지탄으로 받았다. 일제강점기에 차작 작위를 받았으며 중추원 고문, 조선상업합자회사 총재 등으로 활동하였다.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칠일 사망했다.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가정에서 수학했다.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으로 충주에 간 명성황후의 눈에 들어 천팔백팔십삼 년 십이월 남행선전관이 되었다. 천팔백팔십사 년 오월 무과에 합격해서 천팔백팔십오 년 삼월 참상선전관으로 승진했다. 천팔백팔십육 년 팔월 단천부사, 천팔백팔십칠 년 오월 희천군수로 전임되었으며 구월 당상선전관 후 십이월 길주 목사에 임명되었다. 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당상선전관으로 이임했다가 구월 행수선전관으로 승진하면서 별군직에 임명되었으며 시월 동부승지와 충청수사로 전임되었다. 천팔백팔십구 년 유월 전라병사, 구월 총어병방, 십일월 한성우윤이 되었으며 천팔백구십 년 삼월 병조참판, 칠월 금군별장, 천팔백구십사 년 이월 부평부사, 칠월 좌부승지를 역임했다. 아관파천 직후인 천팔백구십육 년 삼월 친위 제삼 대 대장으로 임명되었다. 하지만 환어 계획을 세웠던 것이 밝혀져 같은 해 십일월 면직되고 천팔백구십칠 년 일월 제주도로 유배를 갔다가 시월에 풀려났다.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독립협회를 해산시키는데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아 십일월 한성판윤, 십이월 경무사에 임명되었다. 천팔백구십구 년 유월 함경북도 관찰사, 십일월 중추원 의관에 제수되었다. 천구백일 년 유월 경부협판에 임명되면서 경부대신 서리로 활동했으며 시월 육군참장 겸 헌병사령관을 겸했다. 천구백이 년 삼월 평리원재판장 서리를 겸하였고 칠월 의정부 찬정, 팔월 경의원 총관, 구월 원수부 검사국 총장을 역임했다. 천구백삼 년 오월 육군부장, 군부 대신, 원수부 회계국 총장을 거쳤다. 원수부 회계국 총장으로서 천구백삼 년 시월부터 주한일본공사 하야시 곤스케가 추진하는 한일 밀약에 동조했으며 십일월 특명정권대사를 겸직하면서 일본과 밀약을 맺는 데 앞장섰다. 천구백사 년 이월 국내부 특진관으로 임명되었고 십일월 호위대 총관을 겸했다. 천구백오 년 삼월 주전원경, 사월 시종무관장, 유월 농상공부 대신, 칠월 법부 대신으로 임명되었다. 팔월에는 일본 정부가 주는 욱일 대수장을 받았으며 구월에는 군부 대신으로 전임하면서 을사조약 체결을 주도하여 을사오적으로 지탄을 받았다. 천구백육 년 이월 기산도 이근철의 공격을 받았고 십일월 중추원 의장, 십이월 국내부 특진관에 임명되었다. 천구백칠 년 삼월 배종무관장을 겸하였고 오월 중추원 고문을 지냈으며 구월 군대 해산으로 육군부장에서 예편했다. 천구백팔 년 오월 대한흥학회 고문, 팔월 기호홍학회 주무원 및 십이월 특별찬성회원으로 활동했다. 같은 해 시월 일본적 십자사에서 주는 유공장을 받았으며 십일월 기호홍학회에 매달 이십 환씩 기부하면서 대한산림협회 명예회원을 맡았다. 천구백십 년 시월 한일병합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일제가 차작 작위를 주었다. 같은 달 중추원 고문에 임명되어 천구백십구 년 사망할 때까지 재임하면서 매년 일육백 원의 수당을 받았다. 천구백십일 년 일월 은사공채 오만 원을 받았고 천구백십이 년 이월 조선상업합자회사 총재로 선출되었으며 팔월 한국병합기념장을 받았다. 천구백십오 년 조선총독부에서 식민지배 오 주년을 기념하여 개최한 시정 오 주년 기념 조선물산 공진의 경성협찬의 발기인으로 참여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친일불교단체인 불교옹호회 고문으로 추대되었다. 천구백십팔 년 구월 경성부제회에 기부했고 천구백십구 년 유월 조선농사개량 주식회사 발기인으로 참여했다. 사후 일본 천황이 생전의 공로를 인정해 이 오백 원을 주었다. 을사조약과 관련된 소문. 이근택이 을사조약 문서에 도장을 찍은 후 집에 귀가하여 우리 집안은 부귀가 지금부터 크게 시작될 것이니 장차 무궁한 복과 즐거움을 누릴 것이다 라고 말하며 집안 권속들과 기뻐하였는데 부엌일을 하는 하인이 고기를 썰다가 이것을 듣고 칼을 도마에 치며 자신이 역적에게 몸을 의탁하였다고 큰 소리를 치며 뛰쳐나갔고 바느질하는 하인도 똑같이 꾸짖고 밖으로 나갔다고 한다. 황현의 매천야록에는 이 부엌에서 일했던 여자종이 본래 한규설의 노비였는데 한규설의 딸이 이근택의 아들에게 시집을 올 때 따라온 교전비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에 따르면 그는 이근택이 대궐에서 돌아와 내가 다행히도 죽음을 면했소라고 하는 말을 듣고 부엌에서 칼을 들고 나와 꾸짖기를 당신이 대신까지 되었으니 나라의 은혜가 얼마나 큰데 나라가 위태로운 판국에 죽지도 못하고 도리어 내가 다행히 살아났다고 하십니까? 당신은 참으로 개 돼지보다도 못합니다. 내 비록 천한 종이지만 어찌 개 돼지의 종이 되고 싶겠습니까? 내가 힘이 약해서 당신을 반토막으로 베지 못하는 것이 한스럽습니다. 라고 말하고 옛 주인 한규설의 집으로 돌아왔다고 한다. 을사오적 이근택 후손 일제땅 반환소송. 을사오적 이근택 천팔백육십오, 천구백십구의 친형 이근호 천팔백육십, 천구백이십삼의 손자가 일제 때 조부 땅을 되찾겠다며 오산시 등 지자체를 상대로 소송을 낸 사실이 밝혀졌다. 소송을 낸 땅은 오산과 안성에만 이천여 평으로 시가 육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미등기 상태였다가 지난 구십오 년 국가에 귀속됐다. 십일 일 오산시에 따르면 이근호의 손자 팔십일는 작년 유월과 지난 삼월 오산시 궐동 등 다섯 개 동 십삼 필지와 안성시 양성면 육 필지 이천백삼십일 평에 대해 수원지법의 소유권 보존 등기 말소 소송을 냈다. 이 씨는 소장에서 조부 이근호는 천구백십일 년 칠월과 팔월에 수원군 성호면 현 오산시 일대의 땅을 취득했다. 며 조부나 상속인들이 토지를 양도한 사실이 없으므로 국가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무효라고 밝혔다. 이 씨는 조선총독부 발행 토지조사부와 호적 등을 증거자료로 제출했다. 이 씨는 같은 취지로 화성시 동탄면 등 일천여 평과 충북 음성군 감곡면 구십이 평에 대해서도 올해 초 소송을 낸 것으로 확인됐다. 오산시 관계자는 이 씨가 이근호의 손자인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씨의 아버지 호적을 통해 일제 때 남작 작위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고 민족문제연구소로부터 이 씨의 조부가 이근택의 형이라는 사실도 확인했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또 이완용 후손 등의 사례로 비춰 이 씨의 승소 가능성이 크다며 친일파 재산환수법이 조속히 마련돼야 한다고 덧붙였다. 출처 기호일보 마이너스 아침을 여는 신문 에이치티티피 코.